어, 이거 되게 예쁘다. 엄청 예쁘지?
여보가 칠십사 되면 이거 사줄게.
칠십사?
응.
원래 사실 이만 원인데 지금 십오만 구천 원이야. 사줄만 하지?
응.
진짜야? 칠십사? 사? 오케이. 나 이번 달 안에 온다. 좀만 기다려. 내가 금방 올게. 오늘 본 운동화를 get하기 위해서 지금 현 상태 몸무게를 재도록 하겠어요. 좀 자신이 없어졌어. 내가 원래 내가 칠십육인 줄 알고 일주일이면은 칠십사 만들 수 있어 이랬는데 어쨌든 칠십사를 만들면 그 신발을 get할 수 있는 거니까. 신발아! お元気ですか? 기다려!